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 확인해 볼게요. Democracy can work. 자, 이거 문제 어떻게 풀면 돼? 민주주의. 내가 찾는 건 민주주의야? 이게 언제 작동되는 상황을 찾으면 되는 거야. 민주주의가 작동되는 상황이 뭔데? 이거네요. 맞죠? 자, 이거에 대한 단서 어디서 확인하면 돼? 여기 그리고 전후 문장에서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that same room is often the only place where a child from a family without a lot of money. 돈 없이도 애가 활용할 수 있지. 너 도서관 갈 때 돈 내고 들어가지는 않잖아. 그쵸? 아, 그런 얘기야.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얘기 자체가 뭐가 된다는 거야? 똑같아. 역접어 같은 거 없잖아. 이런 게 문제 풀기 훨씬 더 쉽죠. 저거를 애들이 모르는 애들은 없잖아. 아이가 돈 없이 접근할 수 있어. 그럼 뭘 나타내는 거야? 아, 즉 뭐라는 거야? 민주주의라는 건 언제 작동할 수 있다는 거야? 사람들이 정보에 돈이라든가 어떤 계층의 제한 없이 접근할 수 있을 때, 그럼 그런 유사 표현이 들어오면 되겠네요. 맞지? 그래서 정보에 제한 없이 접근할 수 있다라는 표현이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됐니? 자, 그래서 또 나와 있어요. Libraries가 then are core democratic institutions. 나와 있네요. 뭐 한다고 얘들아? 아주 핵심 역할을 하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얘기도 지금 마찬가지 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민주주의 핵심 뭐다? Library다. 근데 library는 뭐라는 거야? 공짜로 그리고 조건 없이 접근할 수 있는 곳이다. 따라서 민주주의는 어떻게 만들어진다는 거야? 조건 없이 제한 없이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형태가 만들어질 거다. 그럼 비슷한 표현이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됐죠? 수고 많았습니다. 끝났어요.